안녕하세요. 파노라마 사진을 찍다 보면 수평이 맞지 않은 적 있으셨지요? 왜곡이나 수직 수평을 맞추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게요. 갤러리에서 사진 편집하는 방법입니다. 갤러리에서 사진 한 장을 가져올게요. 파노라마로 찍은 사진이에요. 수평이 맞지 않았죠? 사진이 선택되어 있고요. 아래 보시면 툴이 나와 있는데요. 편집 툴을 선택해 주세요. 연필 모양의 아이콘입니다. 한 장의 사진을 선택하고 나면 이렇게 크롭이라는 툴이 나오는데요. 크롭 툴은요, 자르기와 좌우 반전, 그리고 비율 등을 조절할 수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. 수직과 수평을 맞추기 위해서는요, 기울기 조절을 해야 돼요. 이 지금 선택된 걸 보시면은요, 여기 다이얼이에요. 다이얼은 어떻게 움직이면 될까요? 좌우에서 우에서 좌우로 이렇게 움직이면 되겠죠? 수직과 수평을 맞출 수 있는 다이얼을 돌려볼까요? 네, 이렇게 맞춰보면서 수직과 수평을 맞추시는데요. 잘 보시면 수평선 있죠? 지평선 이런 것들을 맞출 때는요, 이렇게 잘 확인하면서 하시면 되는데요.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카메라에는 저는 설정에서 그리드를 설정해 두어서 이 라인이 보입니다. 여러분들도 설정에 들어가셔서 그리드를 한번 설정해 보세요. 완성된 사진의 좌측에는 보기 안 좋은 가로등이 있네요. 이번에는 AI 지우개를 이용해 가로등을 지우고 저장하겠습니다. 우측 하단에 도구가 있는데요. 도구를 선택해 주세요. 첫 번째 메뉴가 AI 지우개예요. 선택해 주세요. 작업을 할 때 잘 보이지 않을 때는 살짝 확대해서 작업하시면 됩니다.
지우려는 가로등을 따라서 선을 그어주세요. 지우기 선택해 주세요. 오늘은 사진의 수평도 맞춰보고 AI 지우개로 가로등도 지워보는 방법 배워봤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